제작진은 실제로 끔찍한 전복사고를 당한 운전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애들이 정말 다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한 달 동안 정말 나가지도 못했어요. 집 밖으로. 무서워가지고.
어머니 한 씨가 두 아이를 태우고 집으로 가던 길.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차에 갑자기 시동이 꺼졌습니다. 그리고 중앙분리대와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후 뒤집혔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이 그날의 충격을 말해줍니다. 사고 차량은 즉시 폐차했습니다.
어 하다가 차가 받고 받고 그냥 보니까 전 제가 어, 어, 매달려 있는지도 몰랐어요. 차가 뒤집힌지도 몰랐어요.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그래서 내리려고 봤더니 제가 매달려 있고 뒤에 애들도 카시트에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서 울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차의 시동 꺼짐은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고 육 개월 전에도 터널 안에서 시동이 꺼졌다고 합니다. 운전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원인 모를 시동 꺼짐 결함에 대해 제조사는 어떤 입장이었을까?
그 이씨유라는 그 블랙박스라고 하더라고요. 자동차에 안에 있는 블랙박스 그걸 꽂고 뭐 확인을 해본 결과 이상이 없다고 그때 나와서 그냥 그 한 장 던져주고 말더라고요.
전복사고와 차량의 성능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답변이 전부였습니다. 부부는 제조사를 상대로 두 달 가까이 소송을 준비했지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도 이런 상황을 다 얘기도 했고 뭐 여러모로 해봤는데 너무 시간과 확률이 적은 도전을 하지 말라는 얘기 많이 들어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만든 놈들도 그거 타고 가다가 그렇게 사고를 나봐야지.
자꾸 시동이 꺼지는 차를 타야 하는 소비자와 결함이 없다는 제조사의 갈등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씨의 차량과 같은 제조사의 신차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차량 시동 꺼짐이 있었다. 다섯 분이네요.
어, 시내 주행하고 있는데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음. 갑자기 아무 증상 없이 시동이 꺼지더라고요.
당황스러웠죠. 저는 막 속수무책으로 밀려 들어가고 사람들은 건너오고 있고 그래서 막 빵빵빵빵 거려서 사람들이 보고 피하고.
수천만 원을 주고 장만한 차를 목숨 걸고 타야 하는 상황입니다. 소비자들은 실망을 넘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제 월요일부터 사 일간 동안 이제 정비를 받았는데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상 없다고 그냥 나온 거예요. 에이에스 못 받고. 동영상까지 보여줬는데 뭐 차 연결해보고 점검하더니 이상이 없다. 또 꺼지면 다시 들어와라.
소비자들의 민원이 계속되는 가운데 국토교통부는 지난 십이일 해당 차종의 엘피지 모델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돼 리콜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가솔린 모델의 시동 꺼짐에 대해선 제조사는 여전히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주행 중 시동이 꺼지는 현상은 운전자뿐 아니라 도로 위 다른 시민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중대 결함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나 무책임한 제조사의 태도에 소비자들은 답답하기만 할 뿐입니다. 또 다른 전문가 역시 전자제어장치 이씨유의 성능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씨유는 시동뿐 아니라 차량의 모든 부분을 제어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그런데 자동차의 뇌로 불리는 이 부품에 심각한 맹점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시동은 꺼지거든요. 근데 시동이 꺼지더라도 차에 있는 이제 전자장치에서는 자기가 꺼졌거나 고장이 났다는 걸 몰라요.
심지어 전원이 차단되어 이씨유 자체가 꺼져버려도 차단이 됐다는 사실조차 기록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얘가 기록을 할 틈도 없이 꺼져버립니다. 만약에 법규에 네. 시동 꺼지는 거를 반드시 기록해야 된다. 이제 시동 꺼지는 걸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법규가 돼 있다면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안 만들겠죠.
이 같은 이씨유의 부실한 성능은 업계에선 이미 공공연한 비밀이었습니다.
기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많죠. 왜냐면 차가 고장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뭐 일례로 백 가지라 그러면 이거를 다 백 개를 걸르지 못하고 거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프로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음. 근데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안 그러면 가다 시동을 꺼져 어떤 큰일이 발생되면 아주 중요한 코드 그 정도만 걸러내고 나머지는 다 빠져버려요.
이씨유 기록만으로 결함을 판단해온 제조사들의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차량의 외적 요인으로 발생한 시동 꺼짐은 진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쌍용 자동차 또한 결함이 짧은 순간 발생되었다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 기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소비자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두 번, 세 번, 네 번 이상 같은 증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은 물어줘야 된다. 차를 만든 사람도 모르겠고 정비하는 전문가도 모르겠는데 소비자는 계속 꺼져요. 그럼 그 소비자가 계속 여기저기를 찾아다니면서 원인을 찾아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현실적으로 더 어렵죠. 제조사가 찾는 것보다.
차는 오로지 운전자의 의지로만 움직이고 멈춰야 합니다. 고가의 자동차를 판매하고 소비자의 안전은 나몰라라 하는 제조사의 무책임한 행태에 이제는 확실한 제동을 걸어야 할 때입니다.